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오늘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트로트 왕자 정도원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최근 연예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정도원의 발언과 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단독으로 입수한 소식에 따르면 정도원은 한 녹화장에서 함께 출연한 가수와의 협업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도원은 나는 다시는 이 가수와 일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하며 그 이유로 상대 가수의 비프로페셔널한 태도와 무책임한 행동을 꼽았습니다. 소식에 따르면 문제의 가수는 연예계에 발을 들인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미 거만하고 무례한 태도로 여러 차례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는 스케줄 시간에 자주 늦고 사전에 준비된 연습에도 제대로 참여하지 않는 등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녹화에서는 예정된 시간보다 무려 한 시간이나 늦게 도착해 다른 출연진들과 스태프들의 일정에 큰 차질을 빚었습니다. 녹화 현장에 있던 감독이 직접 이 가수의 행동에 대해 경고했지만 그는 여전히 반성의 기미 없이 경솔한 태도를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정도원은 나는 이런 책임감 없는 사람들과 더 이상 함께 일할 수 없다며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프로다운 자세와 열정을 중요시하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 역시 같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이 같은 발언은 많은 팬들에게 공감을 얻었으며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정도원의 결단에 대해 지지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도원이 이번 결정을 내린 것은 오히려 그의 프로정신과 철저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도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문제의 가수는 데뷔 초기부터 고집스럽고 무례한 태도로 인해 스태프들과의 갈등이 잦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프로답지 못한 행동으로 많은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도원의 단호한 발언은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중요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정도원은 이번 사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활동을 차질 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새 앨범 준비와 더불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일을 통해 나 역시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다. 앞으로는 더 신중하고 철저한 자세로 임하겠다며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그는 팬들이 나를 믿고 응원해주는 만큼 내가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정도원은 프로다운 태도와 책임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시간 엄수와 철저한 준비를 기본으로 하며 다른 출연진과 스태프들에게 신뢰를 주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그의 이미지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공고해졌으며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도 그의 결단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정동원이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동원이 올바른 결정을 내린 것 같다, 책임감 있는 그의 태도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팬들이 정동원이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활동을 통해 더욱 큰 성공을 이루길 바란다며 그의 앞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발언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철학과 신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아무리 높은 출연료나 좋은 조건을 제시받더라도 기본적인 예의와 책임감을 지키지 않는 가수와는 함께 무대에 서지 않겠다며 강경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와 같은 발언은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정동원의 이 같은 태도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만의 방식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프로다운 태도는 무대 위에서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무대 밖에서도 책임감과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며 연예계 후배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는 최근 TV조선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한 정동원의 근황입니다. 정동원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많은 화제를 모았고 특히 인터뷰에서 그의 겸손한 태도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과거 영재 발굴단에 출연했을 때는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었지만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준다고 말하며 달라진 위상에 대해 소회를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현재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 촬영이 예정되어 있으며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의 인기가 감사하지만 나는 아직도 배우고 성장하는 단계에 있다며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는 나는 이제 시작한 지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많은 선배님들은 무명 생활을 십 년, 삼십 년씩 해왔다. 내가 진을 차지하려고 한다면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 나는 그저 지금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동원의 이 같은 발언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연예계의 현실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자신의 위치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겸손한 태도는 많은 선배 가수들로부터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번 미스터 트로트 출연 이후 더욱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고 있다. 모든 스케줄이 소중하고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겠다며 팬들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정동원의 이번 발언과 태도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정동원은 정말 성숙한 아티스트다, 겸손함을 잃지 않고 성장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는 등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차분한 성격과 프로다운 모습은 많은 팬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팬들이 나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만큼 내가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다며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활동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다짐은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있으며 연예계에서도 그의 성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최근 인터뷰에서 그의 할아버지와의 특별한 추억을 떠올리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는 내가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바로 할아버지 덕분이라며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가 항상 트로트 음악을 들려주셨다. 할머니도 함께 즐겨 들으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도 그 음악에 익숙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정동원은 할아버지가 살아 계셨다면 자신의 성공을 누구보다도 기뻐했을 거라며 그에 대한 애틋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동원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면 마치 할아버지가 내 옆에서 응원해주시는 느낌이 든다며 힘들 때마다 할아버지의 미소를 떠올리며 버티곤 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이 같은 발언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진심 어린 감정에 많은 이들이 공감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은 정말 가족을 사랑하는 가수다, 할아버지가 천국에서 자랑스러워하실 것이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인터뷰에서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많은 형들의 도움과 가르침이 있었다며 정말 운이 좋았고 형들이 나를 많이 챙겨주셨다. 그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자신의 성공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자신이 받은 사랑과 지지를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 할아버지의 추억을 떠올리며 보리 고개라는 곡을 부른 적이 있습니다. 이 노래는 그에게 있어 특별한 의미를 가진 곡으로 그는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던 노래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혼자 연습할 때면 가끔 할아버지가 내 옆에 계신 것처럼 느껴진다. 그럴 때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난다고 말하며 깊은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정동원은 할아버지를 그리워하면서도 할머니가 슬픔을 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더 이상 울지 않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는 할아버지 생각이 나도 이제는 참으려고 한다. 할머니와 함께 이겨내야 하니까라고 말하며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를 더욱 응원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고백에 따뜻한 메시지와 응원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정동원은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할아버지가 항상 지켜보고 계실 거야. 우리는 언제나 정동원의 곁에 있을게라는 팬들의 응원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의 팬클럽은 이번 할아버지를 추모하는 의미로 그의 이름으로 기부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팬클럽이 얼마나 특별한 사랑을 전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도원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할아버지를 향한 사랑과 추억을 담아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할아버지가 나에게 트로트를 알려주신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다. 앞으로도 그 가르침을 잊지 않고 음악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 같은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팬들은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도원의 성장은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음악 여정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 그리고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은 그가 앞으로도 더욱 단단하고 멋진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건강과 성공을 기원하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무대와 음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